이게 뭐야, 유원지야? 뭐 여기 무슨 이것도 있네. 정자도 있네. 정자야? 저거 뭐야?
있는데
어?
오버핸드. 아, 여기가 원래 이름이 없었는데 오버핸드.
막아놨네.
올라와 보는
여기? 못 올라가잖아.
뭐야?
<laughs> 무슨 소리야. 이게 못 올라가지. 뭔데 여기 뭔데?
길이 있긴 해. 여기 딴 데서 들어오는 거야.
아,
저쪽에서 들어오는 거야.
야, 여기 뭐야? 여기 뭐야? 공터네.
그래 타고 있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어.
너 무서워?
어? 아, 형 여기다.
여봐, 호성이 겁 많아?
호성이요?
이거 뭐야 여기 완전 폐허야? 와, 갈거리에서 진짜 여기서 자기?
네.
여기서 하자. 아,
지금 3시간인데
진짜 왜 그러는 건지 몰라.
아, 저는 이걸 레치 형이 이거 여기 떨어뜨려가지고 비싼 건데 여기 기스 다 나가고.
응. 그렇지. 그러니까 오늘 한 번 더 떨어뜨릴까 이거? 여보, 그러면 우리 텐트는 어떻게?
제 거 콜맨 텐트 치고 PT 텐트.
위치. 콜맨 여기 이쪽.
콜맨을 여기다 치고.
그리고 PT 텐트 이쪽.
응.
오케이. PT는 내가 칠게.
응.
너 치고 나 붙어줘.
여기 가운데로
이게 팩이 끝까지 바닥까지 안 박혀가지고.
필요하면
야.
되게 애매하다.
이거 어졌어? 가스 불산은 좀 있어?
네, 보통 좀 있어.
짜증을 냈어?
이런 바닥이잖아요.
한 번도 안 써보고. 나는 솔직히 이거 릴선 갖고 다니는 거 좀 이해 못했었거든. 네. 짠.
아, 고생하셨습니다.
<laughs> 고생해야지 이제. 진짜 그때 말 잘못해가지고 오늘 온 거 아니야. 그때 한 얘기가 있어가지고 다들 <laughs> 그냥
하다가
하다가 눈치 보고 있다가.
근데 솔직히 제일 피해자는 저 아니에요?
<laughs> 너지.
그죠?
응.
아차 싶더라고.
그죠. 호성이가 화요일날 어떻게 될지 확실하게 모르겠다 막 그런 얘기 하다가
응. 어. 아차 싶은 게 여비한테 집에 가서 씻고 와라도 한마디를 했으면 좋았을 걸. <laughs> 집에 안 가고 출근해서 계속 있었던 거 아니야.
당분간 이제, 예, 당분간 이제 그 저희 공장에 출입 금지시키실 거예요.
10시까지. 여비가 웬만하면 난 짜증 안 내거든?
네.
근데 전화로 <laughs> 형 장난해 이랬어. <laughs> 지금 형 장난해요?
아, 저 팔당오징어 엄청 엄청 자주 가요.
좋아해? 아, 이게 식당이야?
응.
되게 되게 유명해요, 여기. 이거 한 번도 안 드셔보셨어요?
나 좋아하는 거지 이거. 팔당오징어.
아, 그니까 형 맨날 전화하면 맨날 여기가 가 계시고.
응. 나 팔당오징어 엄청 좋아하는 거지. 맛있는.
그렇게 맵기만 하다고 하지 않았을 때?
<laughs> 아, 이거 매운 거야 이거?
예.
아, 여기 매운맛, 덜 매운맛.
네, 엄청 매워요.
예.
우리 뭘로 갈래?
같이 다 볶아야죠.
네.
매운 거 안 매운 거 두 개 다.
매운맛? 다?
예.
그래? 자,
팔당오징어.
셰프.
이렇게.
아, 그래?
형 여기 찍어야 될 것 같은데.
아, 오징어?
네, 준엽이가 여기 있잖아, 가지고. <laughs>
<laughs>
준엽이가 그늘에 있고.
지금.
지금? 너는 나와봐. <laughs> 저렇게 보지. 우동살이랑 치즈. 자, 이것도 셰프.
와.
와, 이게 통이네. 그치?
응.
3-5 필름.
오, 맵다.
자, 3-4 필름.
와, 맵다. 야, 이거 겨울에 짱이겠는데?
이제 익숙해졌어.
네, 저는 좀 출연을 좀 자주.
그때 공장에 있을 때 카메라 딱 들고 막 돌아다녔잖아.
네.
나도 말을 못 하겠더라고.
다 나를, 내 눈을 <laughs> 이러고 피해, 다.
<laughs> 제시 형은 승현이가 카메라 돌면 말이 없어져. 진짜 말이 없어져.
형도 참 말 많은데.
이거까지만 딱 먹고 자자. 내일 또 바쁘니까.
아, 침 나와.
존나 왜? 예, 자.
아, 침 나와.
먹었어? 맛있어?
네. 오, 맛있는데?
아,
맛있어?
응.
침 나온다.
아, 침 나와.
<laughs> 그 건배는 아침 나온다로 하자.
아, 침 나와.
아, 침 나온다.
<laughs>
아, 침 나온다.
아, 침 나와. 맛있다, 맛있는데?
맛있다, 맛있어.
진짜 맛있는데?
와, 맵다 이거. 엽떡 같다, 엽떡. 여자들이 좋아했다 이거.
Light is fading fast from this old town, we gotta go.
약간 엽떡 맞나? 그 느낌이야 약간.
Our bags are packed, so what we waiting for?
어.
동네 놀이터가 하나 있어요.
There's no point in delaying what we both already know.
쳐다보고 있어. 근데 눈이 딱 마주쳐.
Escape this town with me.
핵심 알지? <laughs> 알죠?
엑시.
Escape this town with me.
네, 잘 자고 내일 아침 보자.
이거 뭐야? 아, 아니구나.
잘 자. 나이.
We could rent a room and watch the stars dance round the moon. Fall asleep to the sounds of the sea. With you right by my side, it's such a sweet life. Escape this town with me.
야, 그거 어디서 갖고 왔어?
아, 해왔어요.
야. 야, 역시 캠나네. 나무를 찾네, 찾아. 진짜 캠핑하는 나무꾼이네. 그대의 뒷모습. 와, 이 나무 멋있다, 근데. 야, 근데 그 나무 멋있다, 이거. 그니까, 이거 멋있다. 잘 타네.
나무를 이런 거 해와야죠. 어디서 이런 거 갖고 와가지고. 아, 정말.
아, 장난 아니죠.
네. 아까 얘보다 연기가 더 많이 났어.
흰색.